어, 남편.
Good morning. 아침밥 준비했어요.
어, 아침 준비했어요? 살짝 부족해서 샐러드를 살짝 만들려고 합니다. 짜란! 계란에서 업그레이드된 아침밥입니다. <laughs>
Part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까 아침 먹고 그리고 준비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날씨가 더 쨍쨍해 보여요. <laughs> 드디어 날씨가 좋다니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 어디 가나요?
We're going to a cave.
And the name is?
헬그로텐.
네, 헬그로텐 바르라고 그 동굴 있고 그쪽에도 산책도 하고 동굴도 들어갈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한 번도 안 가봐서 거기 가고 있답니다. <laughs> 여러분 방금 이제 도착해서 주차하고 내렸는데 바로 이렇게 숲속입니다. <laughs> 와. 짜란. 여러분 티켓을 한 명당 십사 프랑입니다. 티켓 사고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laughs> 여기 오니까 정말 갑자기 엄청 시원하고 심지어 춥기까지 해요. 아마 여기 동굴 들어가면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자켓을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음. <laughs> 한 오 분 정도 등산해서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오 분이면 등산도 아니죠. <laughs> 여기 이름이 홀그로텐바거든요. 이 뜻은 뭔가요?
헬그로텐 means hell cave.
오, 나이. 저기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악마. 여기에도 악마. 약간 무서워. 사실 엄청 가파라요. <laughs>
See? What is it?
My ticket.
Oh.
여기가 입구입니다. 약간 무섭지 않나요? 저희가 오픈해서 들어가요.
Oh, it's raining again.
여기가 그린 베어라고 초록색 수염이라고 써있거든요. 이 뜻이 여기 위에 이렇게 나서 초록색 수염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Became stone.
이게 원래는 나무의 뿌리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돌로 됐대요. 여기 써있는 거 보니까. 헉, 너무 신기하다.
Petrified.
이렇게 됐다고 하네요. 나무의 뿌리가 내려와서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제 돌로 변했다고 하네요. 신기해.
Guck mal, wie hohl das klingt. See, it's not massive, it's just...
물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계속 내려왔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문이 있고. Oops. 어? 이분 안에 또 뭐가 또 있나 본데요.
Oh.
따라가 볼게요. 와.
Oh. Sure.
남편의 안이 되게 추웠대요. 저는 에어컨 튼 것처럼 되게 시원했거든요. <laughs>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제 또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laughs> 여기 water level이었던 거예요. 여기까지도.
You have to touch, touch it. Okay. That's cool. They use this to uh, store John Swiss single malt whiskey, so it has a really unique taste.
The whiskey.
Yeah, you can see the, the whiskey over there. <sighs> Nice.
저기다가 위스키를 store를 했다고 하네요. 와, 아직도 있네. 대박. 와. 저기 보이시나요? 악마? <laughs> 이제 여기 나왔습니다. 아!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이제.
I need to check the
저는 아까 그 거기서 그 아이스티하고 그리고 포만스 감자튀김 먹고 그리고 이제 차로 돌아왔답니다. 근데 차가 엄청나게 더워요.
Cuckoo.
이거는 저희가 아까 갔던 동굴 책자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까 봤던 악어하고 거북인데 이거를 만지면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아까 쓰다듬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저기에서 아이스티랑 그 포마스 먹었던 레스토랑이고요. 근데 남편이 꽃가루 알러지가 너무 심해서 이것만 이렇게 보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그리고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온 것 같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이번 브이로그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